최근 인터넷 포털 사이트와 SNS에서 화제가 되고 있는 요가 사진이 있으니 서커스단도 울고 갈 묘기에 가까운 동작들을 선보이는 커플 요가 사진입니다. 대전에서도 이 요가를 경험해 볼 수 있다는데요.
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SNS 속 사진과 정확도 100% 놀랍더라고요.
선생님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
네, 이게 지금 바로 요즘 가장 핫하다는 커플 요가인가요?
네. 네, 맞습니다. 지금 가장 핫한 커플 요가를 보신 거고요. 커플 요가에서도 아크로 요가라고 하는 좀 더 특별한 요가가 되겠습니다.
곡예를 뜻하는 단어 아크로바틱에서 이름을 따온 아크로요가. 이름 그대로 곡예에 가까운 동작들을 선보이는데요. 저 같은 초보자들을 위한 쉬운 동작도 많이 마련되어 있었습니다.
선생님, 저도 잠깐 했는데 이렇게 땀이 나는데요. 이 커플 요가의 운동 효과는 어떤 게 있어요?
커플 요가는 상대편의 그 유연성 또는 힘 여러 가지 그런 걸 보면서 같이 운동을 해야 하기 때문에 평소에 혼자 할 때보다 운동량이 한 2배 정도 더 힘을 많이 쓰게 돼요.
네.
그래서 생각보다 잠깐의 시간이지만 땀도 많이 나고요. 근력도 많이 쓰게 되고 그다음에 호흡량도 많이 늘어나기 때문에 일반 운동할 때보다는 조금 더 운동량이 많이 증가되는 그런 효과가 있습니다.
그럼 여기서 아크로요가의 주의사항을 한번 알아볼까요? 첫 번째, 수련 중 장난은 안 됩니다.
아크로 요가나 또는 커플 요가는 연습을 장난을 하듯이 하게 되면 부상을 당할 수 있는 위험이 있기 때문에 꼭 선생님이 있는 곳에서 수련을 하도록 합니다.
팔자세. 네.
두 번째, 요가 초보자들이 고난이도 동작에 도전한다? 절대 안 됩니다.
절대 초보자가 어려운 동작을 시도하진 않습니다. 요가를 수련한 지 3개월 이상 되고 서로 숙련이 됐을 때 어려운 동작을 도전하는 것을 원칙으로 합니다.
아크로요가는 연인 친구와 함께해도 참 좋은데요. 특히 요즘은 어린 자녀들과 놀이하듯 커플 요가를 즐기는 부모님도 늘고 있다고 합니다.
커플 요가만의 매력 뭐라고 생각하세요?
항상 매트 위에서 그 요가 수련만 하다가 둘이 모여서 같이 이렇게 커플 요가를 해보니까
진짜 썸 타는 분들한테 커플 요가 하자 그래야 될 것 같은데요.
네.
훨씬 운동량도 많은 것 같고 몸에 열도 많이 나고요.
서로 눈도 마주치면서 좀 더 친해졌던 것 같고요. 좀 특별한 느낌이 들어서 좋았던 것 같아요.
이번엔 또 다른 요가입니다. 이름하여 창작 요가인데요.
요가 중에서 대부분 앞을 보고 요가를 한다고 하면은 특히 유니버셜 요가는 동서남북을 이용해서 전체 방향을 사용하는 게 가장 큰 특징이 되겠습니다.
새롭게 만들어진 창작 요가 덕분에 특별한 것, 나만의 것을 좋아하는 요즘 사람들에게 딱이라는데요. 두 개의 매트를 십자 모양으로 놓고 동서남북 네 방향으로 움직이며 동작을 끊지 않고 수련합니다. 이런 동작들이 관절 운동과 근육 이완에 큰 도움이 된다고 하네요.
오랜 세월 요가를 수련해온 전문가들이 머리를 맞대고 만들어낸 창작 요가. 독특한 동작들 덕분에 나만의 요가를 원하는 이들에게 큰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. 모든 것이 급변하는 이 시대, 요가도 진화해가고 있습니다. 복합적인 운동 효과에 개성까지 누릴 수 있는 요가. 그 진화는 앞으로도 계속될 전망입니다.